안녕하십니까, 손해사정사 김복렬입니다. 벌써 장마철입니다. 남부지방에도 비가 오락가락 하고 있는 실정인데 여러분 장마철에 몸 건강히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줄 정보는 백내장 수술 시 실손의료비가 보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백내장 진단을 받게 되면, 즉 요즘은 40대도 백내장이 올 수도 있고 50대, 60대 고령일수록 백내장 진단을 많이 받고, 백내장 진단을 받게 되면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통해서 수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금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즉 2021년에 비해서 2022년도에는 백내장 수술을 받고 난 뒤에 실손의료비가 배로 증가하였습니다. 그만큼 보험회사에서는 백내장 수술에 대해서 조사와 감시를 하고 있고, 그 부분이 문제가 되면 보험금 지급을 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만큼 백내장 수술 시 보험회사뿐만 아니라 병원에서도 백내장 수술하고 다초점 렌즈를 삽입하면 보험금 지급됩니다 해서 많은 고객들에게 이런 혜택이 된다 하면서 수술을 많이 하였습니다. 근데 막상 수술하고 난 뒤에 보험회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되지 않다 보니 병원을 상대로 보험회사 상대로 민원이 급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럼 오늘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난 뒤에 실손의료비가 어떻게 되는지, 보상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알아보겠습니다. 실손의료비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백내장 진단을 받아야 됩니다. 즉 질병 진단 코드가 나와야 실손의료비가 되는데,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를 끼고 있는 분들은 질병이 없이 그냥 노안이나 눈이 멀어서 이런 분들은 수술을 했을 때는 보장 자체가 실손의료비에서 자체가 안 됩니다. 즉 약관상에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를 끼고 있는 분들이 시력 교정을 목적으로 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보장이 안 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내장 진단을 받고 난 뒤에 2016년 1월 이전과 이후로 실손의료비가 나눠집니다. 2016년 1월 이전에는 시력 교정 목적으로 수술했을 때는 보장이 안 된다고 했지만, 백내장 진단을 받고 난 뒤에 눈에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해서 백내장 수술을 했다면 그 부분은 실손의료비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2016년 1월 이후 질병 입원 의료비 실손의료비에서 같은 조건으로 백내장 진단을 받고 난 뒤에 실손의료비 청구를 하니 보험회사에서는 보험금 거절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니 다초점 렌즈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요양급여가 아니라 비급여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자체가 코드가 없는 변명이기 때문에 보장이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약하게 되면 2016년 1월 이전에는 백내장 진단을 받고 난 뒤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하면 실손 의료비는 받을 수 있다.
그리고 2016년 1월 이후 실손의료비가 가입되었다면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했다면 보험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핵심 포인트는 2016년 1월 이전 이후로 나눠지는데, 그 이유가 백내장 진단을 받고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했을 경우에 보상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백내장 진단을 받고 난 뒤에 수술비 급여 부분이 워낙 많이 청구되다 보니 보험회사에서는 여러 가지 제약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즉 진단을 받았지만 보험회사에 제출할 때 영상 기록 장치라든지 여러 가지 자료를 제출하지 않으면 백내장 진단을 받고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했지만 보험금 심사를 거절하거나 지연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옛날 병원 안과에서는 진단서만 지급하고 백내장 진단이다 하고 난 뒤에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하고 난 뒤에 보험금 지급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 환자들이 워낙 많이 오다 보니 보험금을 청구하다 보니까 보험회사에서는 지급을 하다가 백내장 진단을 확실히 백내장인지 아닌지를 구별하기 위해서 영상기록 장치와 보험회사 스스로 자문을 또 하는 경우가 많아졌기 때문에 보험금 지급 심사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백내장이 확실한지 아닌지를 영상기록 장치를 통해서 확인하고 난 뒤에 2016년 이전 상품이라도 확실하고 난 뒤에 보험금을 청구해야지, 무조건 병원 말만 듣고 진단서에 백내장이다 하고 난 뒤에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하고 보험금을 청구하면 보험금이 지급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은 병원 상대로 민원을 제기해도 이거는 문제가 되는 부분도 아니고, 또 보험회사 상대로 왜 보험금을 주지 않습니까? 민원을 제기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확실히 보험금을 어떻게 지급을 받는 것이 합리적인지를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핵심 포인트는 2016년 1월 이전에는 실손의료비 부분에서 백내장 진단을 받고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해야 되는 거고, 2016년 1월 이후에는 백내장 진단을 받고 다초점 렌즈 삽입술을 하더라도 실손보험금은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난 뒤에 보험금을 어떻게 청구해야 될지 잘 아실 겁니다. 오늘 정보는 백내장 진단 시 실손의료비가 어떻게 보장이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복손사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